와, 오늘.
네, 지금 한참 장박이웃들과 술 먹다가 갑자기 팔씨름 얘기가 나와가지고, 네, 팔씨름을 하기로 했습니다.
운동
<laughs> 서로 져본 적이 없는 두 분, 예.
옛날에는 진짜 웬만해서 근데 지금은 운동을 안 하니까
둘 중에 한 번 중은 패자가 나오겠죠.
아, 저도 운동 안 해요, 형님.
예.
십몇 년이 돼갖고.
서로 운동 안 했다고 이제 밑자락을 깔고 있습니다. 예, 잡아줘.
아유, 형님.
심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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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판.
서로 팔꿈치 잡아주세요.
나 이거
아, 근데
팔 보고 팔, 심판.
네,
형님 이쪽으로 너무 올라오셨어요. 아니, 딱 하고 이렇게 딱 잡아야지, 이렇게 같이.
<laughs> 아, 그래, 그래.
서로 서로 팔꿈치 잡아주세요.
안 돼. 내 이.
아니, 여기 잡고. 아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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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쪽 왔잖아.
예. 둘이.
힘 빼세요. 힘 빼세요.
예, 정은 씨가 스타트.
힘 빼세요.
술 먹다 뭐하는 짓이야.
하나.
<laughs>
힘 빼세요.
예. 오! 오!
그만.
<laughs> 종원 씨 400명 중에 2등이라며 지금.
아, 네, 제가.
같은 부대 나왔는데.
아니.
그러니까 같은 분에 나왔어.
1등이야. 1등, 2등이 이 자리에서 만난 거구나.
400명 중에 1등, 400명 중에 2등.
아니, 내가 형이라서.
아니 뭐 400명 중에 2등이라며 저. 야, 대단해. 다희씨.
내가 옛날에 무대팔 진짜
소스
지금이다 싶었을 때.
다리였거든.
무대팔. 야.
아, 너는 안 되지.
그러면 이제 제가 나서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여기 한번 해보세요, 진짜로.
아, 저는 한 보통 3초는 안 넘어가는데.
다영 진짜 세요.
3초 안 넘어가.
아, 진짜로. 한번 해보세요.
아니.
아, 근데 형부가 이길 것 같아.
아, 저는
아, 아니에요.
여기 그때 축구하고 다친 이후로
다 졌. <laughs> 아니 뭐 축구에도 다 졌다고 안 해. 빨리 해봐.
버려요.
<laughs> 마비가 와.
아, 둘이 해보면 되겠네, 이렇게. 아, 진짜 그 왼손으로 할래요? 아, 저 왼쪽이.
아, 왼손 돼요.
아, 왼손으로.
저 왼손도 세요.
왼손이 더 세. 왼손이 더 세요.
아, 그럼 둘이 왼손에 하는 사람.
왼손 세요.
<laughs> 아니 빨리 해봐.
아, 나는 왼손 약해. 나는 왼손 약해.
빨리 해봐 빨리.
아예 왼손이 안 돼.
빨리 해봐 일단.
이제 왼손은 이제
야, 2인자끼리 이제 남바 2가 가서 이제 팔씨름하겠습니다.
시계 있는 사람.
아, 근데 정현 씨도 힘세.
아니, 시계 벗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형님?
예, 해봐.
시계 부셔주실 수도 있는데?
예. <laughs> 지금 보일 수 있어.
근데 보스는 보스예요.
<laughs> 아,
시계 따라.
나 남자처럼 해야 되겠다, 나도.
이제 한번 잡아봐.
어떻게요?
아니, 이게 혹시 핸드폰 부셔질까봐.
<laughs>
아, 나 운동 안 했는데 아예.
예, 종훈 씨가 한번 해줘요, 심판.
어우, 근데 정정 형님이 위치가 좋다.
잡아줘야 돼. 다희씨 이거 봐줘. 다희씨 팔 돌아가나 봐줘.
네?
팔목만 봐줘, 팔목만.
내가 정확해. 내가
뭐 됐나 안 됐나 니까 팔목.
서로 오른손으로 반대쪽 여기 팔꿈치 잡아주시고.
예. 예, 술 먹고 뭐 한 짓이야 지금. <laughs>
이렇게 피고 서로 펴야 돼, 이렇게.
아니, 여기 일부러 놔둔 거 이게.
예. <laughs> 아니, 거기다가 톱 같은 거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? 지면은 그거 되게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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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고추장. <laughs>
자, 자.
잡아주세요. 네, 잡아주시고,
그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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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
네, 다희 형이 시바.
예.
자, 아, 여기 펴야지. 아, 여기 힘이 들어갔잖아.
예.
힘, 힘, 힘.
예, 그래. 예.
저희 힘 뺐어요, 이게.
힘, 힘, 힘.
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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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고.
시작! 이렇게 눌러줘요. 시작.
아, 여기 피고,
시작.
아우,
피고, 피고.
예.
자, 하나, 둘, 셋.
오, 오. <laughs>
아니, 형, 이렇게
우리를 왜 불러, 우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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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넘으면 절대 못 나요.
꺾겠네, 꺾겠어.
<laughs>
예, 절대.
꺾기 하면 못 이겨.
아이, 정동씨 실망이야, 실망. <laughs> 저번 적이 없다며.
두 번. 아니, 그나마 왼손에.
자기 중대 1위네, 중대 1위. 아.
아, 오른손에 됐다.
<laughs> 분위기 좋죠. 아, 캠핑장 좋아.